우선 글씨체 적용 없이 목차는 이렇게
어? 뭐예요?
이건 아마 글씨체는 바꿀 건데 아마 큰 틀은 아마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. 그리고 다음부터는 뭐 이런 식으로
아, 글씨체 바꿀 거다 이거죠?
바꿀 거긴 한데 일단은 틀만 이렇게 짠다.
아, 알겠습니다. 좋네요. 그 후루 씨가 주신 거 중에 중앙화 R&D 결과 한 7개 있는데 한 두세 개만 쓰죠.
당신이 뭔데요?
깜짝 놀랐네.
당신이 뭔데요? 두 개밖에 안 써요.
7, 8번.
아, 맛있다. 차를 마셔야 될 것 같아 이제 진짜.
맛있습니까?
이거 얼그레이 이거 혼자잖아요.
잘 돼 있어.
근데 안 어울리는 거 드시네요.
어?
안 어울리는 거 드시네요.
그냥 딴 거 먹으면은 몸 상해. 몸 챙겨야 돼 이제.
젊으시잖아요.
죄송합니다. 그 International Research site에서 세 가지의 다른 행동을, 그러니까 활동을 하는데 그 세 가지 활동에 대해서도 번역해?
네. 그 도표하는 거랑 모니터링하는 거랑 연구하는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?
네.
그 말씀 드려야죠.
해야 돼?
왜냐면은 여기에 보면은 세 번째 게 탈중앙화의 어떻게 보면은 핵심적인 활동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러니까 이게 중앙에서 다 통제하는 게 아니라 이제 국제 R&D 센터가 지들이 알아서 이제 모니터링하고 한다는 걸 이제 말을 해줘야 되니까.
아, 거기서 뭘 하는지
네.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이후에 막 도쿄나 다른 나라에서 어떤 거 하는지 해야 될 것 같아요.
도쿄 좋죠.
응. 9시 반까지 해야 돼. 몇 시까지 해야 돼? 9시 반까지.
팀 프로젝트라면서 팀에 누를 끼치고 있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바로 적당한 아니 일침을 놔주셨네.
<laughs> 되게, 되게 공감하시는데 그냥 던진 말인데?
가시라고요.
네, 갈 거예요.
한씨 어떻게 살아오신 거예요?
와우. 뼈를 깎아 만들고 있습니다.
좋아요 아주.
뼈를 깎아세요?
예, 이거 보십시오. 겨우 이 하나를 위해 뼈를 깎고
와우.
아, 잘하고 있어.
있습니다.
저기요, 그쪽 뭐 하고 계세요?
이거 끝나잖아요. 연역 끝나잖아요. 이제 제 자료 가지고 만들 거예요. <laughs> 무시함.
알겠어요, 알겠어요.
죄송한데 그 번역하실 거면 외대 가시지. 여기 공대 와서.
저기요, 저 취직했어요.
아, 알겠습니다.
아시죠?
이길 수가 없어.
그들은 멋져요. 백미러로 보는 그들이 보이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앞서간다는 거죠. 키우는 게 아니라 한국 자동차 정비사가 있으면 걔네들 키우고 뭐 어디 뭐 미국 있으면 미국 애들 키우고 해서 각자 뭐 정보 같은 거 교류하는 장인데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어, 나는
근데 이렇게 발표하는 사람 봤나 요즘?
여유로운데? <laughs> 뭔가 되게 표정에 되게
그러니까
종료하는 그런 맞아.
옛날이랑 좀 다른데? 표정이 좀 약간 여유로워졌어. 그러니까 뭔가.
아, 우리도 사실상 페이커 아닙니까?
아, 인정합니다.
근데 저는 대충 하는 경우가 없어요.
항상 멱살 이렇게 끌고 이렇게 가고 있잖아요.
지상 씨도 아시겠지만 제가 아까 말했지만 이렇게 저 참여를 저는 저주하지가 않잖아요. 나오라면 나오고.
형도 그때 고생했지.
아무튼 오늘 재밌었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